열왕기하 6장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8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열왕기하 8장 16절에서 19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새벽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남유다의 왕권이 교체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권도 교체된 지 얼마 안 된 시기입니다. 자, 먼저 남유다에서는 여호람이 새로운 왕이 됩니다. 이때 북이스라엘 왕도 왕위에 오른 지 5년밖에 안 된 상태입니다. 16절을 다시 올라가 보시죠. 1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이렇게 새롭게 왕이 된 남쪽과 또 북쪽의 왕들 두 사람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모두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악한 왕, 아합 왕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16절을 자세히 보시면 북이스라엘 왕은 그 아버지가 아합 왕이니까 자연스럽게 아합과 관련이 있는 것이지만 남유다의 새롭게 된 왕은 그 악했던 왕 아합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 그것이 18절입니다. 18절 다시 보시죠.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자, 보세요. 남유다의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게 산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왕들처럼 악하게 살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잘 보니까 누구의 딸이, 그 악했던 아합 왕의 딸이 그 남유다 왕의 아내가 됐단 말입니다. 서로 사돈관계죠. 그러면 성도님들, 그 남유다 왕의 장인이 아합 왕인 거죠. 그러면 장모는 이세벨인 겁니다. 그 악했던 왕비 이세벨인 겁니다. 이세벨 왕비가 누굽니까? 북이스라엘 땅에서 바알 우상을 본격적으로 전했던 이방 여인입니다. 시돈 사람이죠. 시돈은 두로와 함께 바알 우상의 중심지입니다. 자, 이 여인이 바로 우리가 아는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려 했던 사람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850명의 그 우상 선지자들과 싸워 이기죠. 그들 그 자리에서 심판하며 죽입니다. 이걸 이세벨 왕비가 듣고 굉장히 화를 냅니다. 자기가 후원하는 우상 숭배자들이었으니까. 그래서 엘리야를 암살하려 하죠. 이걸 듣고 엘리야가 저 멀리 도망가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그녀의 마지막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이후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심판받아 비참하게 죽습니다. 그 딸이 남유다의 왕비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남유다가 얼마나 하나님부터 멀어질지 충분히 짐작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성경의 여호람 왕에 대한 평가가 어떻습니까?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내도 우상숭배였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그럼 있었을 텐데 그 왕이 좋은 정치를 했을 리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남쪽 유다 왕에 대한 왕들에 대한 심판을 주저하시는 것 같더라 이 말입니다. 19절을 보시죠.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9절. 왜 그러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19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누구 때문입니까? 다윗 때문에. 이전에 다윗 왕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그 직계 후손들이 남유다 왕들에 대해서 심판을 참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주 오래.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언제적 사람입니까? 남쪽과 북쪽 나눠지기 전에 그 전에 왕 아닙니까? 그 오래전 사람에게 하신 약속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참고 계신 겁니다. 그 후손들을. 자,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 장면에서. 지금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도 너무나 감사하지만 다윗이라는 믿음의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그 후손들을 오래 참고 계신다는 것이 놀랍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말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말 우리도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여러분의 이름을 위해서 여러분 후손들을 지켜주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오늘 말씀에서 두 명의 전혀 다른 사람들이 대조되죠. 북이스라엘 왕 아합, 그의 악함과 남유다 왕, 전체 왕이었던 다윗의 신실함, 이 두 사람이 대조됩니다. 그 후손들은 똑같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믿음의 사람의 후손을 더 참고 더 기다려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 후손들에게 그렇게 선한 영향을 끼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도전을 주는 믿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이요, 내 믿음이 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님을 믿으시고 내 자녀들과 내 후손들에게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이 기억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아합 왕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던 유다 왕이 죽고 그 아들이 이제 왕이 되는데 그도 얼마 못해 통치하지 못하고 죽습니다. 자, 26절로 내려가 보시죠. 26절 쭉 내려가셔서 아하시야가 라고 시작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통치 기간이 짧은 이유는 전쟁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구절에서 그 아합 왕의 딸의 이름이 나오는 겁니다. 누굽니까? 아달랴입니다. 조금 전에 남유다 왕이 아합 왕의 딸과 결혼했다고 보았는데 그 딸이 바로 아달랴입니다. 그리고 오므리의 손녀라고 나오죠. 오므리가 바로 그 아합 왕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 더 의미심장합니다. 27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의 아버지가 사위죠. 이 아하시야는 그의 아들이니까. 그럼에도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아하시야도 아합 왕의 사위의 집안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성경 말씀은. 그리고 오늘 말씀에 아합의 집이 몇 번이나 나옵니까? 한 구절에 세 번이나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합 왕 그 집안의 악함이 남유다 왕의 집안에도 영향을 끼쳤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악한 영향은 그 퍼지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 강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몇 배로 더 신실하셔야 합니다. 몇 배로 더 기도하셔야 하고 몇 배로 더 말씀 가운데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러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야 이 마지막 시대에 내 믿음 지키는 겁니다.
성도님들, 참으로 우리가 깨어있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정과 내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을 살도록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그런 예가 나오죠. 디모데입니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칭찬할 때 그 내용이 나옵니다. 디모데 후서 1장 5절에 들어보십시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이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바울이 보니까 디모데에게 목회의 편지를 보내면서 그를 권면하고 용기를 주는데, 네 속에는 거짓 없는 믿음이 있구나. 그런데 그 믿음이 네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에 있던 것과 똑같은 믿음이구나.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3대에 걸쳐서 신실한 믿음이 이어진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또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성도님들 몇 대째 믿음의 가문이 계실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 초대 때 믿음이신 분도 계실 거고, 몇 대째 믿음이 이어진다면 그 믿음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지금 중간 역할을 잘 하십시오. 여러분이 초대의 믿음을 가지고 계신다면 여러분이 처음에 그 개척자의 성질을 가지고 여러분이 가지고 그런 믿음의 명문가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가정 되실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신실한 믿음이 우리 후손들에게 대대로 이어지는 믿음의 명문가 다 만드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그 후손들을 지켜주셨고 기다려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런 거룩한 욕심을 가집니다. 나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나의 믿음을 보셔서라도 우리 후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을 보셔서라도 우리 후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그런 믿음의 명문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몇 대째 믿음이 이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가정에 기도가 쌓이게 하시고 예배가 쌓이게 하시고 믿음이 쌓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믿음의 명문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